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저 요요라고 합니다.
전 조이택이라고 합니다.
오늘 룩에 대해서
전 미국 서부 농장에 있는 딸 느낌으로 입고 왔습니다.
말 타다 오셨나봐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초유라고 합니다.
되세요?
안녕하세요. 모델 제이쿠라고 합니다.
룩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세련인데요. 약간 뱀인 척하는 녀석을 좀 잡아가지고 한 마리 잡아 가짜예요.
들어가실게요.
예은찬이라고 합니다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김준혁.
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?
타투 자랑하려고 찢었어요.
넘어지신 거 아니고요? 들어가실게요.
먹고 살기 힘들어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어마무시한 장소를 일단 협찬해주신 도라지 형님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충성 열심히 살겠습니다. 도라지 위스키 사랑해요. 예, 압구정동에 오시면요 도라지 위스키 한번 들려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동안 엄청난 컨텐츠들을 많이 해왔습니다. 여러분들한테 패턴실도 소개시켜드렸고 공장도 소개시켜드렸고 우리가 자영업자들이 잘 먹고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조인을 많이 시켜드렸습니다. 이제 근데 그걸 넘어서 모델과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조인될 수 있는 그 엄청난 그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<laughs> 우리 모델들 한 명 한 명 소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측에 계신 우리 여기 빡빡이 친구부터 네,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자, 28살 조이택이라고 합니다. 키는 180에 몸무게는 80kg고요. 신발 사이즈는 280입니다. 888 이렇게 해가지고 네.
<laughs>
모델 경력은 2개월 정도 된 셉셉이 빡빡이도 3일차입니다. 자, 잘 부탁드립니다.
아이 좋아요. 자, 그다음 바로 여기 깡패는 아니고요. <laughs> 문신이 너무 많아갖고 네, 이러고 1호선을 타면요 죽탱이 맞아요. 자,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김준혁 28살이고요. 모델 경력은 6년 됐습니다.
발 사이즈 한번 얘기했어요?
네, 170에 60kg고 265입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자, 우리 여자 모델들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
안녕하세요. 요요고요. 키는 168, 몸무게는 63kg에 발은 260입니다.
멋있어요. <laughs> 자, 그 다음 우리 초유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창창한 나이 30 초유라고 하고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키는 171에 49kg, 발 사이즈는 250입니다.
자, 그 다음 여기 이 친구.
안녕하세요. 저는 29살 예은찬이라고 합니다. 키는 174고 몸무게 75, 발은 260입니다.
오!
네, 안녕하세요. 모델 제이쿠입니다. 나이는 아직 29입니다. 생긴 거와 다르게 키는 186이고 몸무게는 77, 발은 280입니다.
<laughs>
연기 아니야? 유연하지 못하고요.
이 친구들의 주요 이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여기 빡빡이 친구부터.
뭐 저는 최근에 뭐 이제 BC카드 이제 뭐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시믹스, 뭐 데산트, 또 뭐였지?
BC카드.
뭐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
어깨를 그냥 망치를
MLB 조세호 씨랑 같이 이제 이거 막 첼로 키고 막 이런 거 하면서.
아, 네네네. 다음 분, 네, 주요 이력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 친구들과 같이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이 촬영을 했었고요. 앞으로는 더 많은 브랜드와 같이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자, 그냥 바로. 네.
올리브영 광고 했었고요. 그리고 이제 삼성 냉장고.
오.
이 외에 뭐 이제 필라나 데상트 이제 약간 스포츠 브랜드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아요.
다양한 걸 더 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요요.
해주세요.
네.
네, 저는 최근에 티볼리 에어를 찍었고요.
이야, 잘 나가, 티볼리.
네, 그다음 삼성전자, 국민카드, 엄브로, 리본.
와.
그만해. 그만해.
너무 많아요. <laughs> 여기까지만 할게요.
자, 우리 민수쟁이.
저 생긴 것처럼 빡센 것만 촬영을 했는데 휴먼빙이나 이제 더블K랑 브이오크라는 이제 아티스트 뮤직비디오, 이제 다수의 여러 뮤직비디오랑 룩북 촬영을 이제 네, 했습니다.
오. 어유, 멋있습니다. 마지막으로. 네.
아, 저는 그 굵직한 나이키, 그 언더아머, 로그 피트니스 이런 데랑 같이 일해보고 싶습니다.
<laughs> 아, 너무 멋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엄청난 친구들을 제가 모셨습니다. 디자이너 여러분들 아주 지금부터 집중해 주셔야 돼요. 이 친구들과 여러분들이 함께 일할 수 있다라는 거죠. <laughs> 아, 고마워요.
아, 저는
네, 여러 개 유튜브죠. 네. 뭐 전화 오면 전화도 받고요.
일전화 같은데?
국내 씬에 요즘에 해외 모델들이 굉장히 많죠. 요즘이 아니라 거의 뭐 한 4, 5년 전부터 물론 해외 모델도 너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국내에도 이렇게 훌륭한 모델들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고 함께 작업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구독자분들께서도 이제 디자이너 외에도 모델 지망생 여러분들도 있지 않습니까? 이 선배 모델들의 생각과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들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. 질문을 몇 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요. 우리 종근 씨는 프리랜서 모델인가요?
아, 네, 지금 프리랜서.
그러면 그런 그 큰 메이저급 같은 일들은 직접 아, 역시.
바로 뛰어야죠. 프리랜서는 열심히 뛴 만큼 들어옵니다.
예, 어떻게 뛰면 돼요? 그냥 막 뛰어요? 그냥 막 뛰어다닐 수는 없잖아요. 네.
열심히 광고 에이전시 돌고, 열심히 술자리 찾아가고, 열심히 프로필 돌리고.
아. 오. 야. 네.
쉽지 않았습니다.
아, 역시 대단합니다.
아, 눈물 날 것 같아.
박수 한번 주세요. 네. 아유, 우리 종근 씨 대단합니다. 자, 우리 은찬 씨는 평소에 몸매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?
저는 매일 같이 웨이트를 하면서 러닝도 하고 하고 있습니다.
오. 저도 열심히 러닝하는데요. 몸이 있다고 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에 많이 처먹어요. 그 12시 반만 되면 라면이 그렇게 먹고 싶어.
프리랜서라는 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살얼음길을 걷는 거와 좀 비슷하죠. 당장 내가 수익이 언제 발생할지. 프리랜서 모델로서 돈은 어떻게 버나요?
제 주 수입원은 모델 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했을 때 하루에 버는 금액이 좀 큰데 그게 또 매일 있는 일은 아니니까 이게 없을 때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번 돈을 그렇게 다 탕진하진 않고, 그리고 instagram으로 상품 시딩이나 그런 걸로 포스팅해서 돈을 받기도 해요.
네. 그렇죠. 그렇죠. 모델이 요즘은 딱 그냥 카메라 앞에서 그냥 이렇게 모델은 촬영만 하는 게 아니라 instagram이라든지 플랫폼 안에서 마케팅 역할도 한다는 거. 여러분들 그러니까 모델 제안 말고도 다양하게 이 친구들한테 함께 협업 제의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렇죠? 꼭 모델만 하는 건 아니죠?
아, 돈 주면 다 하죠.
아, <laughs> 역시 종근이는 돈 주면 다 하는. 우리 이택이, 우리 모델 수명은 얼마나 될 것 같아요?
아, 이 모델이라는 거는 길다고 볼 수 있다고 봅니다.
네. 그렇죠, 그렇죠.
요즘에 그 백두칠 아저씨처럼, 아니, 107도 그 선생님 실버 나이로도 할 수
7도, 7도, 7도 하죠.
그렇지, 그렇지.
있는 멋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딱 정한다면 뭐 80, 85세?
뭐 이제 걸을 수만 있다면은 뭐 아니면 누워서도 뭐 모델을 할 수, 뭐 이제 병상 침대 모델도 할 수 있으니까.
걸을 수만 있다면 여러 가지로 다양한 컨셉 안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수명이 다하는 날까지, 돌아가시기 전날까지 모델을 하는 걸, 아, 역시 대단합니다.
예, 자기만의 아이덴티티만 있다면은 예, 다 가능하다고 봅니다. 예, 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 아, 너무 좋네요. 마지막으로 여기 브랜드 디렉터 혹은 이제 브랜드를 런칭하려고 하시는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이 보고 계신데, 우리 모델들이 어떤 브랜드들과 함께 일하고 싶은지 모델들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는 뭐 지금까지 주로 뭐 이제 스포츠 느낌의 브랜드들을 많이 했습니다. 뭐 개인적으로 저는 좀 스트리트하거나 뭐 자동차 광고 아니면 맥주 잘 마실 수 있거든요. 술 좋아해요. 어디 가서 흔히 있는 얼굴은 아니잖아요, 제가. 네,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라고 하네요. 네. 자, 민재!
네.
브랜드 차례가.
저는 나이키, 언더아머, 로그 피트니스 하고 있습니다. 충성! 감사합니다.
아, 좋아요. 자, 은찬이!
저는 이국적인 외모가 필요하신 분들, 그리고 아웃도어 브랜드 면도, 네, 면도할 수 있습니다.
면도 광고.
<laughs> 불러주십시오.
자, 이번엔 초유 보시겠습니다. 초유. 네.
옷 입는 것도 좋아하지만 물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물속에서 하는 촬영 그런 거 되게 많이 하고 싶어요. 수중 촬영 같은 것도 이제 배웠거든요. 숨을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. 그거 외에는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이니까.
자, 요요.
네, 저는 뭐 시켜만 주시면 다 잘할 자신이 있고요. 저는 그렇습니다.
<laughs> 준혁이. 네.
네, 저는 서브컬처를 기반으로 한 브랜드들이랑 많이 하고 싶고요. 긍정적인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런 브랜드들이랑 촬영을 하고 싶습니다.
아이, 좋습니다.
자, 이 친구들이 이렇게 여러분 사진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끼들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이것을 우리가 말로 듣고 그냥 느낌으로 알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희가 장기자랑 시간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얼마나 그 바운스를 잘 타는지 한번 또 지켜보시고요. 우리 댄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주세요. <laughs>
Hey, teach me how to Dougie. Hey, they be like smooth. What? Can you teach me how to Dougie?
자, 여러분 이렇게 엄청난 친구들이 여기 있습니다. 바로 DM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어마무시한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조니티비였어요.